근데 그 위기감에서 그 다음 나이대를 봤더니 오, 괜찮네. 그럼 그 사람은 위기 탈출을 한 거야. 근데 터닝 포인트에도 불구하고 나쁜 터닝 포인트를 갔어. 근데 그 다음번을 봤더니 심각해. 그 사람은 탈출을 못한 거야.
선생님, 요즘 선생님께 예약 전화를 엄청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잖아요. 선생님께서 직접 응대를 못하시고 따님께서,
딸이 하고 아들이 하고 번갈아 가면서 하지.
아드님께서는 지난번에 한번 같이 영상 출연하신 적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아드님이 있으신 건 아는데 따님은 잘 모르셔서, 네, 따님이 굉장히 영상에서 좀 꼭 내보내달라고.
딸도 있지. <laughs> 딸도 있다고.
<laughs>
<laughs> 요상해 딱구리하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목소리가 조금 어리신 편이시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선생님 찾으신다고 하시는데, 우리 조선생님, 아, 제가 말씀드릴게요. 우리 조선생님의 <laughs> 응대 전화는 따님께서 받으시니까 잘 전화하시고 예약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목소리 애기 같아서 그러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laughs>
첫 번째 주제는 위기 탈출 넘버원입니다. 나에게 온 위기를 기회로 바꾸면 좋잖아요, 선생님.
진짜 그런 경우는 별로 없지, 솔직히.
그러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사주가 정해져 있나요, 선생님?
내가 예전에 터닝 포인트가 이게 나쁠 것이다 좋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지.
네.
그러면 나쁜 터닝 포인트는 뭐야? 위기야. 근데 그 위기감에서 그 다음 나이대를 봤더니 오, 괜찮네. 그럼 그 사람은 위기 탈출을 한 거야. 근데 터닝 포인트에도 불구하고 나쁜 터닝 포인트를 갔어. 근데 그 다음번을 봤더니 심각해. 그 사람은 탈출을 못한 거야. 그 정해져 있는 거 맞지?
근데 예를 들어서요, 그 위기가 끝나가게 되면은 그거를 기회로 잡은 건 아니잖아요, 선생님.
기회를 잡은 건 아닌데 그런 상황을 겪으면서도 그 역경 속에서도 살아날 구멍이 있었다는 거야. 그거를 잘 찾은 거지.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번에 운이 형성이 돼 있었던 거야.
정해져 있나요, 그러면?
그치, 정해져 있지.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 내가 이때가 고비인데 이때만 넘기면 그 다음부터는 괜찮아요 라고 얘기할 때 있고, 이때부터 조심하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할 때 있고, 판단 잘 하셔야 되는 시기입니다 라고 얘기해. 부부관계도 나타나.
부부관계도요? 어떻게 나타나요?
그치. 이 나이 무렵에 이혼을 하실 확률이 높다. 그것도 위기야, 그지? 그러면 그 나이만 넘기면 되나요? 라고 얘기해. 그래서 이혼하셔야 돼요. 아니면 바뀔 궤상이 있을 때는 알 수가 없다 그랬지. 찍힌 거하고는 달라.
네.
이럴 때는 신랑 자리에 각시 자리 둘이 똑같이 있는지 하나만 있는지를 봐. 둘 중에 하나만 있을 때는, 이럴 때는 슬기롭게 잘 극복하세요 라고 얘기하지.
그러면은 선생님 지난번에 말씀하셨던 이혼하면 운 좋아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이혼은 위기였지만 이혼하고 나서 기회가 된 거네요.
그런 사람들은 이혼이 위기가 아니야.
애초에 위기가 아니에요.
그치. 위기가 아니라 진짜 행운인 거지. 기회가 온 거라고 봐야 돼.
그러면 보통 위기를 어떤 위기로 표현을 많이 하시나요?
보통 이제 경제적 상황 고려해서 사업하시는 분들이 진짜 이거 부도가 날 상황이라든가 세무조사에 걸렸고 다 털어먹게 생긴 상황이라든가 큰 사고나 이런 걸로 인해서 그럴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나타나기는 해.
네. 네.
만약에 50세를 기본으로 봤다고 치자.
네.
50세 좌우 충이네? 환장하는 살이야.
반장하지.
근데 51세?
그래, 52세 보니까 괜찮아. 그럼 이 사람 위기 극복한 거야. 근데 52세도 53세도 54세도 아, 이 사람은 이렇게 되면 10년은 고생해야 되겠구나.
그거는 그냥 기회가 아니고 위기가 끝나는 시기가 그 정도 되겠구나라고 보시는 거겠네요.
그렇지. 그래서 위기 탈출이라는 것도 이 사람이 그 위기에 살아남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이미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기회를 내 스스로 만들거나 복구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운도 거기에 같이 포함이 돼 있다는 거야. 살 수 있는 구멍도 죽이지만은 않는다는 거야.
그러면은 그 기회도 운에 속하는 거니까 운이 들어와야겠네요.
그렇지, 맞아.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었던 거지.
음.
다만 그만한 고달픔이나 대가는 네가 치러라 이거야.
싫어요.